안녕하세요. 전승 세이지 PVE 콤보 가이드입니다. 전승 세이지는 고대인 컨셉으로 출시된 마법사 클래스입니다. 넓은 범위의 마법을 쓰는 것이 특징이며 memorizing에 원하는 곳에 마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피해 스킬은 아토르의 응징, 아토르의 도장, 아토르의 기운, 대붕괴, 허상전개와 흐름인 허상작렬, 공허의 관문, 차원 압축. 이렇게 하여 8개 스킬입니다. 그 외의 스킬은 끼워 넣어주는 스킬로 구성됩니다. PVE에서 잠궈야 하는 스킬로는 아토르의 가시이며 아토마기아는 필요에 따라 잠궈 쓰면 됩니다. 라밤 스킬은 재현된 응징, 경례하는 가시, 공허 방출을 찍으면 됩니다. 먼저 초심자용 콤보입니다. 초심자 콤보는 중간 스킬을 제외하고는 똑같이 반복하는 command로 외우기 쉽도록 하였습니다. 중급자용 콤보입니다. 중급자 콤보는 중상위 사냥터 등에서 형상 질주 스킬을 쓰지 않기 위한 콤보입니다. 초심자 콤보와 같이 중간 스킬을 제외하고는 똑같은 command로 외우기 쉽도록 하였습니다.
상급자용 콤보입니다. 상급자 콤보는 예열 스킬, 딜링 스킬, 잔여 딜링 스킬 3개로 나누어 구성하였습니다. 스킬 쿨타임을 확인하며 사용하기 때문에 스킬 쿨타임을 바로바로 확인해 주어야 하며 여기 나열된 콤보 이후로는 사용 가능한 스킬을 사용하면 되는 식입니다. 스킬 특화는 초심자, 중급자, 상급자로 나누었으며 개인에 맞게 바꾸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전승 세이지 PVE 콤보 가이드였습니다. 고대에서 깨어나 돌아온 마법사와 함께 즐거운 검은사막 되길 바랍니다.